이거 흔들어. 좀, 좀 멀리. 이 화면 보이지? 근데 위주는 사실 이거야. 그냥 놀러 와. 오. 하나, 둘, 사, 이거 핸드폰 사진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가위가위보.
아이씨. 또 이것도 깨야지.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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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일부러 아프겠지?
아니야.
아씨, 아파. 안 깨졌어.
또 해야지.
가위가위보. 원래 이렇게 아픈 거야? 나 잘 안 해봤어.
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때려야 되나?
넓은 데로 때려. 엄마가 그 주댕이로 여기 껍질로 때리는 거 아니야? 음. 잠깐, 다 집어넣어. <laughs> 창피해.
깔끔 떨어져.
안녕하세요. 어, 깜짝이야.
어, 예, 안녕하십니까. 저희 그 케이비에스 생생정보에서 나왔는데요.
아, 네네.
혹시 잠깐 인터뷰 괜찮으신가요?
네.
잠깐 어떠신가요?
아, 네네네네.
어, 감사합니다. 아니 뭐 다른 어 뭐 촬영 중이신가 봐요.
아, 그냥 그냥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
브이로그 유튜브에 올리시려고요?
네.
다른 건 아니고요. 혹시 우리 두 분 중국 요리 좋아하시나요?
네.
네. 빵!
요리?
예, 그 아까 말씀하신 유산슬.
요리는 가지고 내가 보였을 때 그냥 일반적으로 돌 먹을 때
아, 상대 많이 됐어. 음, 그냥 예를 들어
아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은 하루 되세요.
안 돼? 주스가 뜨는데 약간 도수가 있으니까도 기분 좋아져.
주스 줄 알고 많이 먹다 술 취했겠다 이거.
음.
내가 그
일로 와, 해줄게. 그치? 해맑게 띄우고 저 숙소라서 도망가고.
아. 이봐 이봐 오 이봐 이봐 엄청 크네. 오 이봐 이봐 엄청 크네.
아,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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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온다고. 아, 왜 저, 저 무서워, 저 뭐, 왜 쳐다보는 거지? 다섯 시에 연대. 그럼 다섯 시에 한 시간 남았어.
네.
좀 골라주시면.
내가 그
혹시 이것 좀 골라주시면 안 될까요?
네.
아무거나 하나 골라요?
근데 여쭤봐도 돼요? 네? 왜 이렇게 여러 번 하는지.
계속 마셔. 아, 계속 마셔야 되니까.
아, 마시기 다니는구나.
아, 내가 할래. <laughs> 누가 누가 해드려요?
맨 위에 올려 있는 분.
아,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워.
어떻게 아니고. 재밌네.
귀엽지? 응. 저러다가 술 취해서 자빠지면 어떡하려고.
짜잔.
보여줘.
먹어도 돼?
응.
다음날 술 안개서 죽고 싶을 때.
이따가 운전 잘하신다. 앞에 보세요, 앞에.